비탄의 각에 세계가 잠길 것이다. 얼어붙어라. 명계에서 기다리마. 두려워하라. 비탄의 각에 세계가 잠길 것이다. 얼어붙어라.
스틱스의 피는 마르지 않는다. 피를 흘려라. 그분께서 기다리신다. 스틱스의 피는 마르지 않는다.
이단자여, 재가 되어라. 불태워주마. 그분께서 기다리신다. 이단자여, 재가 되 불.
플레게톤에 잠겨라. 이것이 폭력. 그분께서 기다리신다. 플레게톤에 잠겨라. 이것이
말레볼자로 추락해라. 괴로워해라. 그분께서 기다리신다. 말레볼자로 추락해라. 괴로워해라. 그분께서 기다리신다.
정지하라. 정지하라. 요동쳐라. 요동쳐라. 비탄하라.
비탄하라. 절망하라. 절망하라.
사냥감 발견! 가볼까?
파도를 일으켜라.
포세이돈님.
보잘것없는 유랑검사랍니다.
같이 놀자. 같이 놀자. 아프잖아.
활용각.
머리를 숙이지 않으면 떨어뜨리겠다.
이런 이런.
이 숲을 지키겠어. 여왕으로서. 같이 놀자. 야! 왠지 몸이 빛나기 시작했어. 새로운 내가 된 느낌이야. 이끄야. 고마워요, 드래곤님. 아프잖아. 이 숲을 지키겠어. 여왕으로서. 좀 더 노력해야 해. 세계를 갈갈이 찢어서 먼지와 채로 벽 떨어지는 게 건방지게. 아직도 멀었구나. 세계는 나아가는구나.
눈물도 슬픔도 짊어지겠다.
아픈 건 싫어. 자격 없는 자여, 썩 물러가라.
비탄의 각에 세계가 잠길 것이다. 코퀴토스로 떨어져라.
역시 나로서는.
안녕하신가요, 우매한 여러분.
명계에서 기다리마. 요동쳐라.
비탄하라.
잠든 용을 깨우다니.
다들
세계는 나아갈 거예요.
이 숲을 지키겠어. 여왕으로서.
티아, 내게 맡겨라.
자격 없는 자여, 썩 물러가라.
얼음 세례를 퍼부어주마. 티아, 내게 맡겨라.
희극 대행진에 잘 왔다.
파도를 일으켜라.
기다리고 기다렸어요.
행진은 계속된다.
이그세!
아프잖아. 어리석긴 사라져버려.
이런
좀 꾸미고 다니지 그래?
무력함을 모르는 어리석음이여.
머리를 숙이지 않으면 떨어뜨리겠다.
무력함을 알라.
태그!
현세에 태어난 모든 것은 무력하다.
머리를 숙이지 않으면 떨어뜨리겠다.
무력함을 알라.
어머머, 한정품?
무력함을 알라. 힘은 무의미.
희극 대행진에 잘 왔다.
무력함이야말로
<laughs>
이 몸이 나설 차례이더냐?
어디 한번 흥을 돋워보거라.
행진은 계속된다.
좀 꾸미고 다니지 그래?
세계는 나한테 반했어. 크게 노래, 세계 노래. 하게 하자. 나 이외의 모든 것을.
네 이놈 꽤 하는구나.
비탄의 각에 세계가 잠길 것이다.
세계는 짐승, 내 앞에서 기어다녀라.
코퀴토스로 떨어져라.
어머머, 한정품?
여기에서 기다리마.
잠든 용을 깨우다니.
인트로에서 부서지면 안 돼. 아! 그러고도 팬이야?
보잘것없는 유랑검사랍니다. 이런 이런. 활용검.
좀 꾸미고 다니지 그래?
새로운 내가 된 느낌이야.
하로.
고마워요, 드래곤님.
어머머, 한정품?
보잘것없는 유랑검사랍니다.
세계는 나한테 반했어.
싸워줘.
파괴하자. 나 이외의 모든 것을.
이런 이런.
세계도 내 팬이 될 거야.
좀 더 노력해야 해.
비탄의 각에 세계가 잠길 것이다.
오라 오라, 맞겠나?
코퀴토스로 떨어져라.
세계는 나아가.
살련검.
인트로에서 부서지면 안 돼. 후렴구에서 부숴줄 테니까.
만매 볼자로 추락해라.
아! <laughs> 이 몸이 나설 차례이더냐?
파도를 일으켜라.
난 그녀를 알고 있어.
라이블 하트!
파괴의 힘.
그분께서 기다리신다.
부탁할게.
요동쳐라.
이게 슬픔.